네, 다음은 손학국 대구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전홍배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주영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사회기관 단체장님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강성환 달성복지회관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정구 달성군 자원봉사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정무상 다사읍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추교경 다사읍 노인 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정옥표 다사읍 번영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진규 달성군 체육회 상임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조미 다사읍 행정복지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파크골프협회의 임원님을 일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재로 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분회장님이신 김정기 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허윤범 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기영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엄태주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수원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에 박상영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례 순서입니다. 일어나셔서 국기를 운해주시기 바랍니다.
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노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재록 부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출전하시는 우리 동호인들 오늘 멋진 good shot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7회 달성군 파크골프 협회장기 대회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영현 달성군 파크골프 협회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달성군 파크골프 동호인 정말 반갑습니다. 엊그저께 날짜를 받았는데 우천으로 인해가요 2일간 연기돼서 너무나 죄송스럽습니다. 이 연기된 이유는 우리 평상시에 여기 계신 동호인들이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봉사를 많이 하시고 좋은 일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농민이 기다리던 기다리는 비가 아십니까? 29일 온 대지를 촉촉히 젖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틀 후에 오늘 개최하니까 그야말로 날씨가 이렇게 화창하고 하십니까? 얼마나 좋은지 참 감개무량합니다. 이 모든 것은 여러분 동호회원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박수 한번 치소. 예. 저는 협회장이 된 지 한 2년 됐습니다. 2년 됐는데 그동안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많았지만은 여러분들 이 동호회원들이 계셨기 때문에 있습니까? 오늘의 일까지 그야말로 우리 달성군 협회가 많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군의원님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 또 그리고 특히 복지재단 강성환 이사님을 비롯한 다섯 각급 기관단체장님이 일에 많이 참석해서 그야말로 성황을 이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에 있기까지 참 많은 협찬을 해주신 한 분 한 분께도 감사를 드리고 달성군 파크골프 동호회원님들은 어디 가시나 참 과연 파크골프 동호인답게 정정당당하게 하십니까? 실력을 겨루겠다는 이런 호평이 나와주시기를 기대드리고 오늘 행사는 그동안 기량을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서 정정당당하게 하십니까? 응해주시고 사고의 미연에 방지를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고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빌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동윤 달성군 의회 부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상의 건강과 활력을 더하는 매력적인 생활체육 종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파크골프의 저변 확대는 동호인 여러분들의 남다른 노력과 열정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으로 파크골프의 활성화에 더욱 앞장서 활기차고 건강한 달성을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장소에서 파크골프 동호인에게 라운딩을 즐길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해 주시 즐겁게 라운딩을 마치시고 오늘이 행복하게 기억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7회 달성군 협회장기 골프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오늘 모든 분들의 건강을 빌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3년 5월 29일 선수대표 장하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그룹 7조 다원 김현자 2, 김현자 2. 예.
예, 다원의 김현자 부. 자, 준비되는데 맞아요.